할렐루야. 오늘 삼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는 소선지서의 말씀을 이렇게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그 아모스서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모스는 어, 첫 주에 나눴던 호세아처럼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예언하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둘이 같은 시대에 같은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특별히 아모스는 남쪽 유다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북쪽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의 끊없, 끊없는 사랑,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다면, 아모스는 그 땅에 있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멀리하시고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이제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습니다. 왜 택하셨나요? 능력이 있어서요? 아니, 힘이 있어서요? 아닙니다. 아, 노예들이었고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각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공의가 이 땅에 내려지고, 그리고 그 공의가 흘러가는 곳마다 인간의 정의가 세워지는 곳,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계획이셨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약한 자들을 돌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마치 신발 한 짝 가격에 사람들이 팔려가는 시대가 바로 이 예루살렘의 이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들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땅이 둘로 나눠졌죠. 북쪽을 이스라엘, 남쪽을 유다. 그런데 성전은 남쪽 유다 땅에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북이스라엘 사람들도요, 나라는 나눠졌지만 예배 드릴 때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서 남쪽 유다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니까요, 북쪽의 왕이 볼 때에 왕권을 강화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쪽으로 내려가서 예배하는 것을 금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요, 아, 북쪽 이스라엘 땅 맨 위에 있는 단, 맨 남쪽에 있는 베델에 단을 짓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예배가 변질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단과 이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외치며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요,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가 음란하게 나를 섬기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금송아지 기억나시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헤매다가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다시 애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아, 본 것이 애굽에 있는 금송아지만 봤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만들었는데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들이 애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 일을 북쪽 이스라엘 땅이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남쪽 유다는 괜찮았을까? 아닙니다. 남쪽에 있는 그 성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솔로몬 시대에 많은 왕비들이 결혼을 위해서 그 땅에 들어오면서 자신들의 우상들을 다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 우상을 어디에 두었냐면 성전의 낭실. 이 낭실은 제사장들이 성소로 들어가기 위해서 자신을 준비하는 거룩한 공간입니다. 근데 그 낭실에 이 온갖 우상들이, 당시에 근동사회에 있는 모든 우상들이 거기에 전시장처럼 진열되어 있고 하나님의 성전의 낭실에서 우상을 향한 예배가 진행되었던 것이 남쪽 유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요, 공의가 없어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공의가 없어진 땅에 이제 공의를 말씀하시고 그것이 너희들에게 생수같이 흐르지 않는다면 너희를 멸망시킬 수밖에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뭐라고 예언하시나요? 오 장 십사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공의의 하나님께서요, 나는 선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데 너희가 살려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선, 온전한 공의 앞에 너희가 무릎을 꿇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이유는요, 아무 문제가 없던 시대입니다. 당시에 아모스가 예언하는 여로보암 이 세 때의 정치적인 상황은요, 모든 것이 풍족할 때입니다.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름도 알지 못하는 남쪽에서 온 선지자가 예언하는 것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왜 움직이지 않을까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책에 보니까요, 시체의 온도를 재어보면요, 특징이 있답니다. 여러분, 시체를요, 아주 뜨거운 사막에 갖다 놓고 온도를 재면요, 사막의 온도만큼 시체의 온도도 올라간답니다. 당연하죠. 그러면 추운 북극에서 온도를 재면요, 영하 한 이십 도쯤 되면 그 시체의 온도도요, 영하 이십 도랍니다. 무슨 말인가요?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왜 세우셨냐면 온도계로 세우신 게 아닙니다. 온도계는 뭔가요? 아, 오늘은 덥네, 오늘은 춥네. 아, 이 땅이 바글바글 올라가네. 아, 화가 많은가 보다. 이 땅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아주 추워지네. 아, 그런가 보다. 온도계는요, 시대의 온도를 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이 땅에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온도 조절기를 아시나요? 온도 조절기는요, 어떤 환경에서도 똑같은 온도를 나타납니다. 살아있는 사람은요, 언제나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합니다. 환경이 추워지면 내 몸의 온도를 덮여서 삼십육 점 오 도를 맞추고, 날씨가 너무 더워지면요, 땀을 내어서 내 육체의 시간이 온도가 낮아지도록 만드는 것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땅이 바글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어떤 것으로 이 땅을 위로하시는지를 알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세우신 겁니다. 세상이 냉혹해져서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지 않는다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온도를 말씀하기 위해서 우리를요, 이 땅의 온도 조절 장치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그렇게 택하셨는데 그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요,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시겠답니다. 오 장 이십일 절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요, 더 이상 우리의 예배를 받기 싫어하신답니다. 너희에게 예배하고 절기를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렵게 하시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절기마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지난주에 하셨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또 나오실 건가요? 아니요. 우리의 예배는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우리와 관계를 맺기 원하시고 참으로 어렵고 힘든 세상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흐르게 하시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요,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입니다. 믿으시나요? 에스겔이 환상을 봅니다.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을 측량할 때마다 점점점 그것이 깊어져서 나중에는요, 헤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물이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강물이 지나가는 곳마다 죽었던 생명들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죽었던 곳에 생명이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예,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이 이 땅을 흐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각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가게 하여 주심으로 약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하나님의 정의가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공의를 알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엎드릴 수 있게 하시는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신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가대가 찬양한 것처럼요, 십자가 앞에 왜 나가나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죄로 인해서 죽었던 존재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 아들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하신 것. 그래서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교체하는 그 지점, 거기가 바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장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요. 오늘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을 향해 흘러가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모스가 이렇게 선지자가 예언을 하니까요, 북쪽에 있는 지도자들이, 특별히 제사장이요, 이 아모스에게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칠 장 십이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죠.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우리 성경은 참 어, 거룩하게 써져 있는데요, 이 단어는요, 좀 온갖 다 욕입니다. 어떤 욕이냐면요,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원문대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야 이놈아, 네 땅에서나 살고 네 땅에서 예언하고 거기서 먹고 살 것이지 왜 여기까지 와서 예언하고 있느냐? 네가 이 땅에서 가지 않으면 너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협박하고 있는 겁니다. 전문 용어로요, 내 나와바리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무슨 얘기인가요? 지금 하나님은 그 땅에 예언하시고 선포하시고 그리고 멸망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제사장이 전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모스가요 뭐라고 하나요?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아멘. 어, 아모스가 뭐라고 하나요? 그래, 나는 너희들처럼 그렇게 매일같이 하나님의 정성전에서 예배하던 사람 아니다. 난 누구라고요? 직업이요? 목자다. 양치던 사람이다. 뽕나무 기르던 사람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왜 하나님은 지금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많고 성전에 그 많은 제사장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뽕나무 치던 사람, 양치던 아모스를 들어서 북이스라엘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 본문을 읽다가요, 가슴이 막 메어졌습니다. 어쩌면 한국 교회의 문제가 이 문제입니다. 이 아마샤가요, 접니다. 이 목사들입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그런데 듣지를 못하니까요, 양치던 그 목동을 들어서 뽕나무 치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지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경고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이 있다가요, 얼마나 마음이 매지던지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사용하십니다. 이 아모스가 말하는 것처럼 나는 목동이다. 나는 아무 능력이 없다. 예, 하나님은 능력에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아모스가요, 이렇게 예언해요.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양떼를 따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지금 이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 나는 선지자가 아닌데, 나는 제사장이 아닌데 하나님이 나를 양치고 있는데 나를 부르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뭐라고 하시냐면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가서 외치라고. 그러니까 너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여러분, 이 땅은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의견, 자신의 모든 것을 가지고 설교하고 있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 내 관점, 내 이익, 내 신념으로 살아가니까요, 이 나라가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겁니다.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요, 하나님의 백성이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이 위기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요. 내가 이 땅을 물로 심판하리라. 이제 노아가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방주를 짓기 시작합니다. 비라는 것이 한 번도 내리지 않았던 때입니다. 산 위에다가 방주를 짓습니다. 몇 년 동안요? 백이십 년 동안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짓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을 겁니다. 저 노인네의 망령이 났다고, 저 산 위에다가 저 큰 배를 짓고 있다고. 여러분, 노아는 그 백이십 년 동안 이 멸시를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방주에는요, 하나님께서 몰아오신 온갖 짐승의 쌍들이 그 땅에, 그 배에 들어가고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물로 그 땅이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능력이 없는데, 예, 아모스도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양치던 사람입니다. 뽕나무 재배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낙심된 분이 계신가요? 나는 능력이 없는데, 예, 하나님은 능력으로 사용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우리에게 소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대흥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지서는 항상 같은 패턴이죠. 하나님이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요엘서의 말씀처럼 너희가 옷을 찢는 것이 아니고 너희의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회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다시요 구원의 역사를 허락해 주십니다. 지난주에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여보, 큰일 났어. 왜? 그랬더니 어, 선지서 다 읽어봤더니 십이 주 동안 계속 심판이야. 근데 이거 십이 주 동안 어떻게 설교하려고 그래? 성도님들 힘드시겠어. 그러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괜찮아. 마지막은 항상 하나님이 구원하신대. 예, 하나님이 이제 아모스에게 어떤 구원의 역사를 말씀하시나요? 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아멘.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지키시나요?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다윗의 그 무너진 장막을 내가 일으키고 옛적과 같이 다시 세우고, 누가 세우시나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요, 왜 우리를 심판하시나요? 하나님은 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라는 어려움을 주시나요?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고요? 아니요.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에덴을 떠난 순간부터 여전히 불순종하는 인간들, 그 인간들과 함께 관계하시기 위해서요, 하나님은요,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그 음성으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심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 고난이 어려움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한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계획을 말씀하시고 어떤 약속을 하셨나요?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백성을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는요, 이렇게 예언합니다. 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요, 모든 만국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는 걸까요? 그것이 흘러가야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백성들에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생각이 전해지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이론이 아니라 내 삶에서 그것이 이루어져 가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귀하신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귀한 복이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읽고 마치죠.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이 포도나무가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 땅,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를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약함과 고난을 통해서, 때로는 우리를 심판을 통하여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 이것을 회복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오늘 본문처럼요, 그들이 그 땅에 다시 내가 심을 텐데 뽑을 자가 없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어렵고 힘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실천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언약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르지 않는 강물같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을 향해서 흘러가게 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이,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는 어떤 은혜를 찾아야 될까요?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형식이 아닌 삶으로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은혜가 흘러가고, 이것은 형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흘러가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죠. 소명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라. 하나님은 아모스, 어, 뽕나무 치는 사람, 어, 양을 돌보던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그 소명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심판을 넘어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실 그 놀라우신 은혜, 놀라우신 그 회복, 그것을 기대하시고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한 주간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 되어서 이 어려운 시대에 흘러가게 하시는 귀한 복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